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컴퓨터공학과 16학번 김다은입니다. 저는 3D 프린팅을 이용한 힐링 소품 제작 계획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일단 주제 선정 계기, 만들고 싶은 소품, 그리고 그 소품에 활용되는 기술, 그리고 이 계획을 진행하면서 예상되는 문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주제 선정 계기는 저는 꿈이 그냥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컴퓨터공학과에 진학했으니까 3D 프린팅으로 뭔가 힐링을 줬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꽃을 받거나 꽃을 사면 되게 기분이 많이 좋더라고요. 집에 꽃이 있어도. 그래서 꽃이 힐링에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렇게 주제를 선정하게 됐습니다. 만들고 싶은 소품은 일단 생화를 스캐닝하고, 크게 보면 스캐닝하고 프린팅하고 이제 조화가 되는 거죠. 프린팅하면. 근데 이제 이거 잘못 나왔네. 이 조화를 적당 이제 페인팅을 해서 이제 조화 같지 않은 조화를 만들어서 이게 힐링이 되겠다. 이게 큰 건데 이제 자세한 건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일단 소품에 활용되는 기술은 꽃잎을 만드는 소재가 핵심이고, 이 꽃을 물에 담아야 돼요. 그래서 물이 담긴 꽃병이 있어야 돼요. 일단 꽃잎 만들기인데요. 제가 이 기술이 3D 프린팅 기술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걸 막 찾아보니까 3D 프린팅에 시간을 더한 이게 4D 그거래요. 잘 몰랐는데 그래서 알아보니까 일단은 4D 프린팅이 이 정도 그림 A까지는 발전이 된 거예요. 일단 이렇게 첫 번째로 이렇게 프린팅을 해놓으면 어떤 조건을 만족하면 얘가 이렇게 합쳐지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생각했냐면 얘가 꽃잎 단면인데 그림 B가 위 주황색 부분이 물을 흡수하지 않는 그런 소재고 밑에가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소재로 만들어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얘가 이제 여기서 물을 흡수하면 이제 물을 흡수하지 않는 소재는 이제 가만히 있겠죠. 그리고 밑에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소재는 흡수하니까 이제 팽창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꽃잎 바깥쪽, 얘가 꽃잎 안쪽인데 물을 흡수하면 이렇게 펴지겠죠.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꽃잎이 물을 흡수하면 이제 꽃이 활짝 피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만약 물이 없으면 피지 않은 이런 꽃봉오리 상태가 되겠죠. 그래서 약간 그냥 3D 프린팅으로 꽃을 이렇게 두는 것보다 약간 생동감이 있으면 이제 움직이는 것에 사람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게 해서 생각이 들었어요.
예상되는 문제는 일단 이게 생화가 아니고 그래도 좋아하다 보니까 밤에 만들어가지고 약간 감성적으로 썼는데 영원한 꽃이 이제 사람들에게 힐링을 줄 수 있을까? 근데 이거는 문제는 둘째치고 꽃잎을 만들 수 있는 소재, 제가 말씀드린 그 소재가 지금 현실성이 있는지, 제가 그 키스트에 들어가 봤는데 키스트가 이제 발표한 이제 동영상이 있는데 거기는 뭐 그런 직육면체가 뭐 90도 이상의 물 또는 뭐 200도 이상의 열 또는 뭐 자외선에 반응하면 색깔이 변하는 이제 그런 거는 했는데 아직 그런 이 물 그거는 아직 없더라고요. 네. 그리고 일단 한번 저는 페인팅을 예를 들어서 하면 이제 물이 흡수를 하면 얘가 팽창하는 거잖아요. 그럼 팽창하면 팽창된 부분에 이 페인팅이 뭐 벌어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봤고요. 이제 줄기가 이제 물을 꽃잎으로 전달해줘야 되는데 이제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소재가 존재하는가 부터 이제 최종적으로 이것을 프린팅할 수 있는 프린터가 존재하는가, 정말 진퇴양난에 빠진 <laughs>
너무 쉽다고 그러시네.
PPT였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아, 일을 아니 정말 생각을 많이 했네.
네, 약간.
엄청난 발표인 것 같아. 아니, 난 그냥 꽃이라고 그래서 그냥 꽃 만들고 싶나 보다 싶었는데 엄청 생각을 많이 했네. 좋은 계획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계획이 좋은 거지만 이게 제가 당장 지금 뭘 해야 하나가 그거죠.
아니, 3D 프린팅 전공이야. <laughs>
<laughs> 이게 막
너무 당황하고 있어 지금.
프린터가 막 이런 소재를 프린팅할 수 있는 이 프린터가 약간 3D 프린터랑 약간 달라야 된대요. 막 이 소재를 뽑아내는 것부터, 그리고 이게 설계 프로그램이 있어야 된대요. 약간 어떤 예를 들어서 이 꽃이면 물을 어느 정도 흡수했을 때 몇 도 이렇게 휘어질지. 근데 이런 거를 그 키스트 동영상 보니까 아직 그런 완벽한 프로그램이 없어서 얘를 계속 찍어내서 계속 해보는 거예요. 이 원하는,
그 키스티, 키스티, 키스팅, 키스트, 키스트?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니 그 뭐 이렇게 한국 모시기.
난 친척인 줄 어.
예, 맞아요.
아니, 한국과학기술원은 카이스트고 한국과학기술연구원은 어
거기 동영상. 카이스트 아니던데? 연구원이었어요. 무슨 어떤 교수님.
키스트가 있고 키스티가 있고 뭐 그래요. 아니, 그분 강의는 나도 인터넷에서 찾아서 봤어요.
아,
4D 프린팅.
예.
그,
저 4D 프린팅인지 몰랐어요.
아니 원래 꽃을 만들고 싶은 거였어. 4D 프린팅을 하기 위한 하려고 그런 거였어.
꽃을 만들려고 했는데, 아, 그냥 움직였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게 4D 프린팅이래요.
찾아보니까 그렇더라. 아, 그 재능이 있어. <laughs> 저희가 찾아냈어 이거를. 나 깜짝 놀랐네.
저 어떡하지?
뭐 한마디 해줘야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를 전부 다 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없죠, 맞아요.
그래서 자기가 가장 관심 있는 쪽에 포커스를 맞추고 그것부터 시작을 하면은 프린터도 언젠가는 개발이 될 거고 방향에 그런 방향으로 간다면 그렇기 때문에 가장 자신 있는 거를 선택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니 아까 그 접히는 거 봐봐. 육면체 접는 거. 이건 뭘로 찍었대요?
뭘로 찍었냐고요?
저거.
카메라로 찍었겠죠.
저 논문에서 갖고 온 거지. A 논문에서.
아, 네.
딱 보니까 그렇네. 저거 가지고 정부 지원금을 받고 있을 거예요. 거기 연구소는 보통 그렇게 돌아가.
예, 그런 것 같아요. 그렇대요.
그 RFP라고 뭐 있는데 하여튼 거기에 보면은 지금 얘기한 것들이 다 써 있어요. 원래 정부가 할 때 그렇게 하거든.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가 필요하다 이래서 지원받아서 개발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거는 여기에서 얘기할 거리는 아닌 것 같고, 저게 내 기억으로는 열이 식으면서 변형을 유도하는 거였거든? 그래서 일반 프린터로 찍는 걸걸? 저게? 내 기억은 그래요.
어떻게 찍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저게 TV에 나와서 했었어.
TV에 한번 나왔었는데 손 위에 올려놓으니까 직육면체로 변하더라고요.
그게 열을 받으면 변하게 어떻게 어떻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나는 될 것 같은데? 아까 뭐 물을 먹인다고 그랬잖아요. 그지? 그럼 뭐 물을 먹이면은 뭐 팽창하는 뭐를 종이 같은 걸 덧댄다든가 마르면 다시 이렇게 수축하는 거 찾아갖고 이렇게 하면은 될 거라고 보거든요.
햇빛으로 열을 받으면 효과가 밤에 지게
그거 괜찮다.
아,
증발했다가 아니 그 열 구리 같은 거 이렇게 구리가 뭐 썰모 뭐 있고 있잖아.
아니면 그냥 레이저로 그런 걸
그치. 그런 걸 이용해서 할 수도 있고.
막,
광주과학기술원에서 4D 프린트를 찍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를 시뮬레이션하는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있대요.
그 정부 지원 과제에 들어가면 <laughs> 아, 이런 건 녹음되면 안 되는데.
이거를 이렇게 막 합치잖아요. 막 보니까 이 소재를 하나 뽑고 이 소재를 하나 뽑아서 막 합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많이 해보고 규칙성이 보이면은 그때 소프트웨어를 만들면 돼. 내 평생 한 게 저런 거 시뮬레이션 하는 건데 뭐 열 전도도에 따라서 팽창하고 줄어들고 그 시뮬레이션 하는 게 하면 하지. 근데 문제는 그거죠. 저런 걸 시뮬레이션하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었을 때 얼마나 많이 쓸 거냐. 뭐 그런 문제 아닐까 싶은데. 근데 나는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저런 꽃을 꽝 찍어주는 프린터는 없겠지.
그쵸.
그런 건 없을 텐데 뭐 어떻게 어떻게 하면 되지 않을까? 별의별 희한한 걸 다 만드는데 인터넷에 3D 프린터로 이렇게 만든 거 이렇게 뒤져보면 엄청 나오잖아. 어이없는 것들도 많이 나오잖아.
될까?
저 기술은 아마 개발이 될 수밖에 없는 게 우주 때문에 개발을 하는 걸로 알고.
난 저게 마음에 들어. 우주에서 뭐 한대?
약간 우주는 온도가 다르니까 그 온도에 갔을 때는 이제
만들어지.
모양을 갖춰야 하는 그런 식으로.
너무 먼 미래를
아니, 난 이게 스스로 이런 생각을 해냈다는 게 굉장히 재밌고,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하면은 뭐 구리판을 덧대든가, 그지?
네, 그리고 뭐 그 온도차에서 온도 변형이 달라지니까 제가 뭐 소재를 다르게 써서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물로는 저게 제가 생각했을 때는 물을 흡수해서 저렇게 변형하는 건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뭐 예, 얼마 전에 뭐 발표된 그런 논문 중에는 뭐 그 쥐 심장을 그 슬라이스로 깔아서 그걸로 빛을 비추면 움직이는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움직이는 방법은 다양하니까 그런 건 방법은 찾을 수는 있을 것 같고, 저게 꽃이 먼저 근데 움직일 때 제가 꽃이 이제 개화하는 걸 잘 몰라서 그러는데 얘가 어떤 움직임을 가지는지 그거를 먼저 좀 잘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얘가 그러니까 왜냐면 얘가 펴지는 게 그냥 당연히 그냥 이제 어느 부분이 변형이 되는지 그런 걸 어느 정도 좀 알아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저게 꽃이 이렇게 펴지는 것도 펴지는 거지만 밑에서 살짝 눌러주면 좀 이렇게 더 잘 펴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꽃의 움직임을 잘 알아야 된다.
그거는 뭔가 나중에 생각할 문제고 일단 이런 걸 구현을 하는 게 먼저 같아요. 꽃잎은
나중에 생각하면 되지.
그쵸, 그쵸.
질문 안 한 사람
그 꽃이 펴지고 그런 것도 좋은데 그것보다 우선 3D 프린팅으로 만든 조화가 생화랑 비슷한 질감을 낼 수 있어야 비슷한 느낌을 받을 것 같은데.
자기도 스스로 의문을 던졌지, 그지?
예, 그래가지고 그랬죠.
마지막 주제.
근데 그거는 뭔가 질감 이런 거는 모든 걸 생화랑 똑같을 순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건 나중에 생각할 문제가 아닌가.
아니 저거 3D 프린터로 만드는 동아리가 있었는데 동아리 이름이 만들래였거든요. 인터넷 찾아보세요. 뭐 있어 기사 같은 것도 있고 보니까 움직이는 꽃을 만들었어요.
음, 아,
근데 그게 아마 전기 뭐 이런 걸 썼던 것 같아. 근데 애기들이 좋아해. 걸어가다 애기 아장아장 걸어가다가 와 하면서 이렇게 구경하고 막 그러더라고. 그거는 가치를 찾기 나름 아닐까. 뭐. 근데 이제 힐링 뭐 이렇게 하면 뭔가 이렇게 신성한 뭐 이렇게 또 그런 게 뭐 일단 뭐 게임 속에 나오는 힐러 뭐 이런 거 생각하니까 그럴 수 있는데 그 가치는 찾기 나름일 것 같아요.
만약에 되면 예술 전시 작품으로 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저거 4D 저거 되면 저 논문을 쓰면 금방 유명해질 수 있어. 그 키스트 박사처럼. 아니 그 사람은 그 박스 접는 거 갖고 방송 나가는데 꽃을 막 이렇게 생화처럼 막 이렇게 움직이는 꽃을 4D 프린팅으로 만들었으면 그거 100원 나가.
너무 어려워요.
이거 저 친구는 원래 좀 엄살이 심해갖고 너무 이렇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거는 무시해도 되고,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아니, 추천이 아니고 그냥 꽃을 하나 찍어봐 프린터로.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생각하면 되지.
그쵸.
3D 프린팅 강의? 내 블로그에 있거든요. 그래픽스 할 때 한 거. 내 블로그에 보면 3D 프린팅 강의가 있는데 맨 앞에 한두 개만 보면 될 거예요. 전체 과정 설명한 영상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보고 그거 그러니까 모델 가져다가 slicing해서 3D 프린터에다 집어넣고 찍는 절차가 있는데 엘더 프린터로 한번 찍어보면 되잖아요. 연구실에 있는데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이제 직사각형 모양에서 소재 다른 거를 대충 쌓아서 얘가 변형이 가능한지 그거를 좀 크게 보라고 하면서
음, 음,
보니까 그거를 먼저 신경을
아니, 관점이 달라. 나는 꽃을 만들려고 그러는 거고 지금 4D 프린팅에 더 지금 관심이 생겼어. <laughs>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시키면 안 되지. 사람의 심리적인 함정이지 그게. 딱 보니까 지금 괜찮을 것 같아서 내가 해보고 싶은 걸 먼저 해보라고 추천하는 거잖아. 그지?
그렇게 하는 것도 좋죠.
이게 꽃을 만들어 보고 싶어 한 주제가 꽃이잖아. 4D 프린팅이 아니고.
맞아.
내가 생각할 때 꽃을 일단 찍어보는 게 순서인 것 같고 그런 거지. 선택은 자기가 하면 돼요. 그냥 프린터에 걸어놓고 일단 찍어보면 돼. 3D 모델을 만들어야 되는데 만들 필요도 없고 인터넷 뒤지면 다 있어요.
음,
마음에 드는 거 장미꽃 뭐 이런 거 있거든? 찍어봐. 그럼 생각이 달라져.
음.
그 다음에 다시 얘기하면 돼요. 여기까지 합시다. 수고하셨어요.